뭐야?
뭐라는 거야?
<laughs>
주라 그래.
누구한테 말하는 건지도 모르겠어.
재호한테 얘기한 거였어.
됐다.
됐다.
어? 야.
벌써 얘는 두 명 이겼어.
야.
아, 장수 못 벗어. 왜? 카메라.
하하, 숨 탔다고?
야, 민성이랑 첫번에 계속 붙어있네.
야, 4번 하면 안 되냐?
안 돼.
아, 연장자 좀 대우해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알았어.
와.
40이야, 개새끼야.
아이씨.
아이고, 족같이 하네.
왜 이걸로 하려면 이번에 이걸로 차.
나이트로 차. 공이 안 붙어. 아, 안 붙어, 공.
그래, 그거 해. 저거 해. 아, 또 안 해. 차던 거 차라네.
너 1번이야?
그럼 너 몇 번인데?
3번이야?
너가 3번. 아, 그래?
왜 그래?
아, 미안해. 아, 목에 담아가지고.
야, 공 던지면 되겠다, 야.
들 먹었대.
맥주 먹었어. 들 먹었네. 아우.
야, 얘 헤딩 못해.
그러니까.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뭐 거의 개그야. <laughs> 아니, 뭐 개그야. 야, 헤딩은 심장으로 하는 거다. 발 맞고 누웠잖아, 가슴으로.
야, 긴장해서 막 심장 막 터질 줄 알았어.
야, 저 임성욱이었어서 한 골짜리지, 씨발. 아니, 쟤는 뭐가 급하다고 저렇게 달려가냐? 아무도 없었는데. <laughs> 간다! 간다! 아, 나 있을 땐 때리자.
미끄럽긴 해. 정말 맞아. 2대1?
아, 원준이가 한 골 안 먹혔으면 이번에 노릴만 했는데. 재호가 이렇게 매너를 담아가지고 왔네. 매너를 장착해가지고 왔어.
돌게 냅둬 그냥. 키보가 실패하면 되잖아.
야, 풋발 안 줘?
야, 나야?
너야.
<laughs> 알았어, 안 바꿨어. 알았어.
아, 그래, 몰랐어. 한번. 미안해. 진짜 너 빨간 것 같아. 야야야, 지금 가운데
<laughs>
됐어? 네. 오케이.
거의 뭐, 야, 야구인 체격 다 된 것 같다.
김태균인데, 김태균. 여기서. 올라와, 천천히.
자, 지금 땅.
천천히. 하나만 가. 원준.
바꿔.
아, 그걸 못 넣네.
천천히 되잖아, 내가.
가, 빨리.
어?
니 뒤에 있을 거야?
이 사이드 뭐.
어디? 난 아무 데나 다 되잖아. 해, 이렇게 서. 어. 헤이! 마무리. <laughs> 설마. 아니야, 아니야. 다시 주고. 아, 씨.
미안.
까비다, 까비다. 씨발, 저 새끼 한 템포 늦었는데 발 닿는 거 봐.
안 했어.
한 명만, 한 명만. 뒤에, 뒤에, 뒤에.
돌아서. 마무리. 오, 좋았다, 좋았다.
뭐야? 아니? 우리가 4야? 좋다. 하나 더 하자.
안 되겠다.
줘야 돼 지금. 늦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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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쏘리. 아씨. 아씨. 혼자 한다.
됐다. 멘트 형 쳤어. 큰일 났다.
갈 줄 알았지. 저 뻗을 줄 알고.
나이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여기 아니 잡을게, 여기.
여기.
여기 잡을게, 여기.
쳐. 때려.
아씨. 야, 가운데, 가운데.
나한테.
잘 뺐어. 알았어, 알았어. 뭔 말인지 알겠어. 잘 뺐어. 아, 씨. 쏘리.
야, 친구 와, 새끼야.
어, 그랬어?
안 났어. 아, 쏘리, 쏘리.
때려봐, 때려봐, 때려. 그렇지.
좋았다, 좋았다.
야, 얘도 늙었다 이제. 야, 씨. 에어 맞을 뻔했어. 아! 안 돼!
원준아.
온다, 온다.
아!
아니, 안 맞았는데 공격이 있으면 죽여. 진짜 안 맞았어.
아, 맞았어, 맞았어, 형. 맞았어. 이거 휘두르다 뒤에서 맞았다고.
아, 진짜 안 맞았다니까. 야, 이따가 봐봐, 이따가 봐봐. 안 맞았어. 이게 타고 돌았어.
그래, 그래, 알았어. 어쨌든 씨야, 그걸 못 넣냐고. 그걸 못 넣냐고. 그래서 문제 아니냐. 원준아. 야, 정신 안 차리냐?
야, 왜 말 시키는 아니, 얘기하고 아니, 아까 우리 첫 번째 어떻게 못했어? 아까 우리 첫 번째
야, 킥 차려고 눈치 본다. 킥 차려고 눈치 본다. 뭐야, 씨발, 뭐냐고!
왜 안 나와?
됐어, 됐어! 야, 이거 봐. 야, 우리가 지금 실수해서 못 뛴 거야, 이거. 쟤네가 존나 잘 놓고 지금 얘기 안 해도 실수해서 못 뛴 거야.
<laughs> 일어날 시간은 줘야지.
아니, 미끄러, 미끄러. 잘 가. 실수할 뻔했네.
줘야 돼. 내려. <laughs> 오사야 오오야? 야, 뭐야? 오, 씨.
아, 겁나 공이.
<laughs> 아, 수범이도 공이 미끄러운가 보네. 아, 대가리지! 씨!
머리 대야지 바로.
아, 그래, 컨트롤 할 생각이었어? 아, 그래, 우리 그럼 오케이. 야, 씨! 왜? 뭐 하다가? 아. 빨리 가! 야, 씨!
아!
왜? 상황이 위중하잖아. 안 보여, 안 보여.
아!
아우, 씨발. 아, 왜 침착하게 해? 왜 그래? 야, 침착하게 하라고. 뭐가 그렇게 급해져, 갑자기. 침착하라고. 템포 다 맞춰놓고 왜 그래, 갑자기. 약간 살짝 맹수의 그게 난다? 줘, 줘. 야, 씨! 침착해. 야, 빨리 오라고! 씨!
아, 나이스, 나이스.
침착하라, 씨. 야, 저 새끼 때린다. 어? 오, 씨. 간다! 어, 꼬리 잘했어. 가, 빨리. 다행이다.
아, 좋았어. 원준이 좋았어. 숨 돌렸다, 야, 덕분에. 야, 침착하라고. 쟤도 다 똑같잖아. 마무리해라. 거기 말고. 아, 원준아, 그래도 키퍼한텐 넣어야지. 씨. 야, 흔들리면 안 돼. 오. 어?
잡았다, 여기.
아, 앞볼이 앞으로 나갔는데?
야, 자리 잡고 있었어. 미안해. 그럴 수 있지.
야, 5대 5냐?
어.
아, 순대밥 먹고 싶다.
또 시작이네.
순대.
또 시작이네.
해도 돼, 이제? 해도 돼?
내려, 내려, 빨리. 내려. 다치지 말고 내려! 해, 빨리. 뭐, 누구? 누구 잡어? 정아 보고 있다, 내가. 야, 원영아, 야, 제발. 야, 돈다. 잘 때렸어. 정아야, 오늘도 고맙다. 아씨. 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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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아, 씨발, 야, 손가락 부러졌어.
아, 거짓말. 괜찮아?
쟤 왜 저래,
야, 너 왜 그래?
체력
미안하, 원준이 몰랐네? 괜찮아?
나랑 부딪힌 거야?
어.
나 왜 안 아프지? 스타트, 스타트.
괜찮아, 언제 괜찮을 거야. 난 너 손가락이 더 걱정된다.
너 손가락 왔다.
<laughs>
야, 조심해, 밀지 마, 뒤에서.
와, 존나 밀어.
안 밀었어, 안 밀었어.
아사바리 걸렸어.
아, 안 하고 네가 자빠지면 슈팅 때렸지.
아니, 뒤에서 밀지 마. 아, 아, 씨. 아, 진짜 맛있다.
야. 간다. 세워, 세워. 나와, 나와, 그냥. 알. 그렇지. 재호야, 고맙다.
재호는 수도권 생각하는 거야.
재호야, 고맙다.
아니, 지금 저건 거야.
야, 미끄러, 공이 미끄러서 그래. 아니, 이건 솔직히 존나 끝까지 끌고 온 것 같다.
그리고 거저 먹었다, 이번에.
야, 쉴게.
너왜 또
나 못 뛰겠다.
야, 목이 다 먹었어?